안녕하세요. Dailycom입니다. 오늘은 항상 매장에서 기계들만 만지다가 밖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은 휴일이고요. 휴일날 아이들과 함께 영화를 보러 송파 하비오로 가고 있어요. 모처럼 보는 영화라서 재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참 유행했던, 지금 유행하고 있는 또 그 음악 영화니까 가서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가볼게요. 고고고! 안녕하세요. 저 기계로 하는데 안 되거든요. 제가 못한 건지 요거 누르는 거 아닌가요? S2018 뭐 어쩌고저쩌고?
돼지 볶음 냉장고가 이상해. 오르르르 거려.
걔를 좀 그러면 해주실래요?
네.
왜 나 안 되지?
가끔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아.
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